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제가 오늘도 오빠 집에 놀러 왔어요, 여러분. 오빠 집은 어디냐면 우리 집 바로 옆에 같은 동네에서 도매업을 하고 계시는 장원다육입니다, 여러분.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저희 집 거 물건 많이 구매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가끔 제가 맨 에오니엄하고 아프리카 식물만 올리니까 좀 저도 욕심이 있죠, 여러분. 자, 그런 거 좋아하시는 손님도 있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손님도 있고, 저는 모든 손님을 제 손님으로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오늘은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담 없이 짱짱하고 묵은 아이들, 이제 봄도 됐잖아요, 여러분. 빈 화분도 좀 나왔을 것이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 부담 없이 구매하고 이렇게 심을 수 있고 아주 예쁜 아이, 요런 아이들 묵은둥이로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 드릴 건데, 여러분. 자, 와서 제가 이제 이쁘다 싶은 애들 이제 제가 영상을 무조건 찍는 건데요, 여러분. 자, 1번째 아이로 이제 릴리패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장원다육 릴리패드가 굉장히 목대도 좋고 깨끗하고 아주 예쁘게 동그랗게 너무나 예뻐서 수량은 많지 않지만 제가 뭐 구독자 수도 많은 게 아니라서 뭐 릴리패드가 막 100개 200개 필요한 건 아니라서 제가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 이 아이 완전 대품인데요. 가격 30cm 나오는 아이인데 높이는 이 릴리패드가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여러분. 자, 작은 거와 중짜리와 대짜리가 있는데 높이도 거의 한 20cm 나오는 이렇게 큰 사이즈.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너무 좋죠, 여러분. 요거 캐치해서 이걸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장원 사장님이 보내주실 거예요. 자, 요 아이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점점점 노랗고 오렌지 색깔로 변하고 있는 릴리패드 가격이 얼마냐면 여러분, 자, 여기 써져 있죠. 릴리패드 4만원, 대품 4만원인데요. 제가 오늘 첫 영상으로 해서 요 아이 한 제가 봤을 때 보낼 수 있는 숫자가 한 5개 정도 될 거, 6개 정도 되네. 6개 정도 되는 아이를 3만원에, 여러분 집에 큰 화분 있는데 뭘 심어야 할지 좀 고민되시는 분들이 이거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자, 여름 되면 완전 노란색으로 변해요, 여러분. 노란 꽃이 따로 없는데 이 아이들 이제 날씨가 30도 이상 올라가면 물을 정지시켜 주시면 그 휴면기로 가는 건데요. 그때부터 이제 색깔이 진정으로 나오고 봄에는 좀 물 주셔가지고 새끼도 좀 빼고, 지금 이제 모든 아이들이 성장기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물들 많이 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30도 이상 올라가면 물을 좀 줄여 주시는 것이 이제 꿀팁이고요. 릴리패드 여름에 한번 보셨던 분들은 아마 하나쯤은 다 대품으로 갖고 싶으실 거예요. 이 아이 좋은 기회로 3만원씩 드리니까 여러분 어때요? 괜찮죠? 자, 그러면 중품도 가격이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 중품은 더 없어요. 숫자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묵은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헐성한 거 싫어하시고 요런 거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꽉 찬 아이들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꽉 찬 아이들 여기 보세요. 가격 2만원인데 오늘 영상에서 5개 한정해서 15,000원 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릴리패드 일단 영상 끝까지 보시면 놓칠 수 있으니까요. 미리 문자 넣어놓고 또 보세요. 자, 릴리패드였습니다. 정말 좋네요. 자, 두 번째 아이로 여러분 흔하지 않은 파피스 로즈 자연 군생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파피스 로즈가 자연 군생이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런 프릴 종류들이 새끼를 낳고 이렇게 자연으로 되기가 정말 한 30개 하면 하나나 될까 말까인데요. 여기 이 집에 자연 군생이 있네요. 그래서 가격 조금 하네요. 여러분, 가격은 16,000원입니다. 16,000원이지만 요런 자연 군생을 사시는 게 파피스 로즈는 아마 거의 군생들 다 적심이에요. 여기저기 보면. 근데 우리 오빠가 이거 완전 자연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네요. 여러분, 요 아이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여러분 그리고 주문하시고 이제 딱 생각나니까 갑자기 얘기하는데 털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털어달라고 하시고 분채 보내달라는 분은 분채 보내드리는데요. 릴리패드 저렇게 큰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분채 받고 싶어도 분채 갈 수는 없고요. 지금 이 계절은 절대 몸살 같은 거 하지 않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받으시고 한 일주일 있다가 모든 아이들 흠뻑 물 주시면 자리 바로 잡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파피스 로즈 다시 갑니다. 여러분, 요거 자연 군생 16,000원인데 요 애들이 이제 색깔이 진해지면 완전 벨벳 색깔로 해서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 보이는 깔끔한 파피스 로즈 자연 군생 16,000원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라디칸스입니다. 사실 요런 아이들 팔아서 배송 싸고 뭐하고 나면은 정말 별로 허탈해요. 솔직히 일은 정말 이런 거 팔면 정말 주문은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조금 3,000원 밖에 안 하니까 10개를 사도 3만원이고 오늘 배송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인가 항상 똑같습니다. 여러분, 요 라디칸스가 저희 오빠네가 직접 키운 아이라서 보통 농장에서 이 계절에 가서 사면 잎이 엄청 크고 머리 숱이 적은데 여기는 정말 그 농사를 잘 짓는 분들이 아니라서 그런가 이렇게 촘촘하고 조그만하고 예쁘게 이렇게 꽃을 예쁘게 잘 피워 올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라디칸스 이거 자체가 너무너무나 예쁘게 잘 되는데 여러분들 이 아이 분갈이 하실 때는요, 밑에 흙 싹싹 털어서 붙여서 하시면 되는데요. 이 아이 3,000원이니까 이렇게 예쁜 안개꽃 같은 들꽃같이 예쁘게 피는 요 라디칸스 가을 되면 더 빨개지거든요, 여러분. 요런 아이들 낮은 화분 있거나 높은 화분 있거나 어디나 다 잘 어울리는데 요거 너무 이쁩니다. 포토가 자, 사이즈 한 9cm짜리 포트에 심어져 있고요. 꽉 찬 얼굴로 얼굴이 정말 깨알같이 작은 깨순이들입니다. 예쁜 라디칸스 3,000원이거든요, 여러분. 요 아이도 요 계절에 아주 인기 짱이죠. 요 아이도 한번 선택해 보세요.
요 아이는 이제 둥근잎 비치라고도 하고 모모카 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모모카 금은 자, 둥근잎이 금기가 나오면 모모카 금으로 나가죠, 여러분. 거의 비슷한데 요 아이들 너무 자연 군생인데 잎성이 너무 깔끔하고 요 아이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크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애기는 아니지만 지금 너무 건강하니까 요런 아이들 잘 클 것 같고요. 녹색빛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여러분. 이제 봄도 되고 했으니까 푸릇푸릇한 것도 필요하시죠? 가격 정말 짱입니다요. 4만 원이 아니고 4,000원입니다. 4만 원이면 큰일 나죠. 자, 4,000원에 사이즈 요게 삼두도 있고 뭐 있습니다, 여러분. 10cm 이상 나오는 아주 좋은 사이즈. 자, 줄자 보이시죠, 여러분? 수량이 많지는 않고요. 이 정도 있는데 여러분 이거 4,000원짜리 모둠 심기 한번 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모모카 금. 자, 둥근잎이 금이 되면 모모카 금입니다, 여러분. 자, 요거 자, 4,000원에 모둠 심기 한번 해보세요. 모둠 심기 옛날에 정말 유행이었었는데 그때는 정말 다육이들을 한 개씩 사가시는 분들이 없고 막 10개 막 이렇게 화분 넓은 데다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유행이. 근데 요런 애들 그렇게 넓게는 심지 마시고 여러분 한 3포트 정도 모아서 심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봄이 되어서 여러분 바이솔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쁜 바이솔이 있어서 바이솔 찾는 손님들도 많은데 저희 집은 바이솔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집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장원 다육인데요. 저희 집 옆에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골라 가셔도 됩니다. 제가 어디든 상단이든 하단이든 지금 이 순간에 한번 주소 한번 잠깐 넣어 드릴게요. 여기가 주소고요. 1년 내내 이제 명절 빼고는 항상 문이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 아무 때나 오셔서 이런 거 직접 골라 가셔가지고 여기서 분갈이를 해주진 않아요. 여기는 도매집이라서 분갈이를 해주진 않고요. 여러분들이 좀 저렴하게 사가서 하실 수 있는데, 자, 다른 데도 바이솔이 다 3,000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요 아이들은 얼굴 한두 개 꽂혀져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 금방 곧 검정 포토로 이동이 되어야 하는 그런 사이즈의 바이솔인데요. 아주 묵어가지고 짱짱합니다. 헤벌레 하지 않고 짱짱한데요. 발키리라는 아주 요 아이가 제가 잘 아는데 이 자주빛이 이제 세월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노지에 놓다 보면 얘는 진해지고 이 바탕 색깔은 이제 형광색으로 변하는데요. 요 오늘 지금 설명하는 바이솔은 다 10cm짜리, 9cm짜리 포트에 심어 있다고 생각하고 일일이 줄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렇게 엄마 몸에 뺑 돌아서 새끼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 이름 발키리네요. 발키리. 발키리 3,000원이고요. 오늘 지금 소개하는 에오니엄은 다 3,000원입니다. 포트루즈, 루즈입니다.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3,000원인데 얘는 완전히 보라색으로 변하거든요. 요 아이들 두수 많은 순서대로 해서 다 이렇게 두수가 많네요, 여러분. 두수가 많고 한두 개 꽂혀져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 자연 군생으로 짤막하게 아주 너무너무 잘 키운 요 루즈, 루비.
자, 바이솔 이름을 제가 잘 몰라요, 여러분. 루비고요. 포트루비라는 아주 예쁜 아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옆에 자, 에드워드 벨즈입니다. 에드워드 벨즈 인기 좋은데요. 솔방울처럼 우리가 한참 솔방울이라고 팔았던 그 아이 같은데 다른 아이인가 싶네요. 이름이 에드워드 벨즈. 이거는 정통 그 수입할 때 그 이름 그대로 쓰신 것 같아요. 지금 에드워드 벨즈 이런 아이들 다 수입품이거든. 수입품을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번식한 건데 이제 솔방울이니 뭐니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던 아이인데 정확한 이름은 에드워드 벨즈인데요. 자, 얘네들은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면서 색상이 이렇게 산딸기처럼 변하거든요, 여러분. 모든 포토가 9cm, 10cm, 9cm 정도 되고요. 다 자연 군생이고요. 아주 짱짱한 돌멩이입니다, 여러분. 에드워드 벨즈입니다. 에드워드 벨즈. 자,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살짝 보이는 소개를 안 하고 지나간 아이들도요. 궁금하거나 가격이 궁금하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해서 이거 얼마냐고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자, 매바이솔입니다. 매바이솔은 얼굴이 어머어머 한 포트에 50개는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주 미니종으로 잘 키웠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은 이제 농가에서는 큰 포트로 옮겨서 물 한번 줘서 꽉 채워서 가격을 더 받는데 우리 오빠네는 그냥 이 상태 이대로 팔고 있습니다. 매바이솔이고요. 요것도 3,000원이고요. 너무나 귀엽고 예쁜 요 아이는 자, 이름 저도 몰라서 보러 갑니다. 피핀입니다. 피핀 색깔 예쁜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피핀 바이솔이고요. 자, 가격 똑같은 3,000원입니다. 모든 바이솔은 3,000원입니다. 자, 피핀 바이솔. 아우, 너무 이뻐요. 피핀은 뭐 제가 따로 얘기 안 해도 엄청 이쁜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여기 피핀 바이솔이고요. 마지막으로 붉은 솜털입니다. 붉은 솜털 바이솔인데요. 자, 어때요, 여러분? 이 아이도 인기 좋은 아이인데 붉은 이렇게 끄트리에 솜털 같은 게 있어서 솜털이라는 이름이 같이 들어가서 붉은 솜털 바이솔입니다, 여러분. 자, 아주 예쁘고 귀엽죠? 요 아이도 3,000원, 무려 무려 3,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보내달라고 지금 캐치하세요, 빨리. 요런 아이로 보내달라고요. 자, 하고 또 뭘 보여드릴까요? 이 영상은 내친 김에 여러분, 자, 청구지묘라는 아이, 저렴한 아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 배송 5만원 받으려면 한참 사셔야겠네요. 너무 가격이 싸서. 요 청구지묘도 약간 라디칸스의 좀 큰 스타일인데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다솔가인데요. 가지도 예쁘고 요 아이 모듬 심기로 해서 한번 심으시면 너무나 화려한 거 오래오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요 아이들 노지에다 놓으면은 더욱더 그냥 빨개지고 예쁘겠죠, 여러분. 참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요 아이 3,000원입니다. 자, 다육이 중에서 더 이상 가격을 내릴 수 없는 그 가격 3,000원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저렴한 애들 많이 소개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고요. 제가 저기서 아까 보니까 너무 예쁜 창이 하나 있더라고요. 솜털처럼 예쁜 그 아이 이번 영상에서 찍고 마지막으로 하고요. 내일 또 장원다육거 오전에 영상 또 올라갑니다. 합배송 하셔도 되니까 여러분 주문해 놓고, 자, 입금을 해놓고 내일 거 영상 보고 추가 주문할게요 하셔야지, 입금 안 해놓고 그냥 추가 주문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니까요. 자, 배송도 해, 5만원 정도는 뭐 모듬 신기 심을란 뭐 금방이죠 뭐. 그죠? 자, 내가 아까 봤던 거 언니 선인장 어디다 놨죠? 예쁜 거 내가 모아달라고 한 거? 아, 제가 언니한테, 올케 언니한테 선인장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군생으로 좋은 것만 이렇게 한 판 모아달라고 그랬어요. 예, 그런 스타일만 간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죠. 자, 이번 영상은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아이노스테라라는 아이인데요. 아우, 너무 귀엽죠 여러분. 다 이렇게 새끼 달린 아이들이 3,000원 갑니다 여러분. 지금은 선인장의 시절이죠. 여러분 선인장 좋아하시는 매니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 아이 너무 귀엽고 3,000원 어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새끼까지 다 나온 아이들이 요 포터 7,000원짜리입니다. 아니 7cm짜리 포터입니다. 자, 줄자 어디다 잊어버렸어요 저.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새끼 많이 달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선별해서 제가 잘 보내주도록 저희 언니를 교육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아미노스테라 3,000원. 자, 여러분 저렴한 다육이 부담 없이 사시고 예쁜 다육이. 자, 라디칸스 여기 옆에 더 있으니까 한번 더 보여줄게. 부담 없이 사시고요. 자, 예쁜 아이들입니다. 자, 장원다육에서 주문 많이 해주시면 영심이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